Monostar.
지금 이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. 누가 듣고 있나요? 어느 날 문득 이런 질문이 찾아옵니다. 왜 여기 있을까? 세상은 왜 존재할까? 머리는 답을 찾으려 합니다. 어딘가 멀리 정답이 있을 거라 믿으며. 하지만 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. 지금 당신이 이 소리를 듣고 있다는 것, 그 사실 안에 이미 답이 놓여 있습니다. 사람들은 말합니다. 세상은 시험장이라고, 배움의 무대라고, 성취해야 할 과제라고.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것들은 누군가 붙여놓은 해석일 뿐입니다. 세상은 정답을 찾기 위해 있지 않습니다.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도 아니고 누가 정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도 아닙니다. 세상은 그저 있습니다. 있음 그 자체가 스스로를 비추기 위해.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듣고 있습니다. 느끼고 있습니다. 알아차리고 있습니다. 이것을 awareness, 깨달음이라고 부릅니다. 당신은 세상 속에 던져진 작은 존재가 아닙니다. 세상이 당신을 통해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빛이 어둠을 비출 때 자기 모습을 아는 것처럼 존재는 당신이라는 창을 통해 스스로를 인식합니다. 세상은 당신이 있을 때 있습니다. 당신이 바라볼 때 나타나고 당신이 느낄 때 의미를 갖습니다. 이 말은 당신이 특별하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. 존재 전체가 당신을 통해 자신을 느끼고 있습니다.
당신의 숨결처럼, 당신의 awareness처럼 세상은 억지로 존재하지 않습니다. 이미 충만하기 때문에 스스로 드러납니다. 단순한 진실, 이 말을 마음에 가만히 놓아보세요. 지금 나는 있다. 이 단순한 느낌이 세상이 존재하는 이유를 가장 정확하게 보여줍니다. 당신은 이 세계의 손님이 아닙니다. 세상 그 자체의 연장선입니다. 당신이 awareness를 비추는 순간마다 세상은 다시 존재하기 시작합니다. 오늘 혹시 잠시 혼자 있는 순간이 있다면 눈을 살짝 감아보세요. 그리고 이 조용한 말을 따라가 보세요. 지금 나는 있다. 그 느낌이 조금 더 선명해지는 순간 당신은 이미 세상이 왜 존재하는지를 생각이 아니라 경험으로 이해하고 있을 것입니다. 남겨진 침묵 속에서 당신이 스스로 답을 봅니다.